8월 27일 투자 뉴스입니다. 삼성물산도 수소사업, 해외 청정수소 공급망 시장 뛰어든다. 삼성물산은 27일 남해화학, 한국남부발전과 청정수소 도입 및 활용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한국남부발전의 친환경 연료인 청정수소와 청정암모니아를 도입하고 해외 청정수소 공급망 구축에 협력합니다. 삼성물산, 남해화학이 관련주에 해당됩니다. 현대차, 카카오, 티맵, 한전, 전기차 충전 플랫폼 시장 격돌. 기존 한국전력 카카오 모빌리티에 이어 현대차와 티맵 모빌리티까지 전기차 충전소 플랫폼 서비스에 참여하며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전기차 충전 방식부터 자사의 그룹 내 네트워크 및 온라인 인프라를 활용했을 때 충분히 성장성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관련주로는 카카오, 현대일렉트릭, 시그넷이브이, 현대퓨처넷이 있습니다. 고승범, 한은 금리 인상 적극 지지 한 번으로 부족. 고승범 금융위원장 후보자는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 결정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테이퍼링이나 FED의 금리 인상 추세를 고려해야 되며 현 시장의 금융 불균형 누적, 가계부채 증가와 부동산 시장 가격 상승 등을 문제로 삼았습니다. 보험은행 관련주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반부패 칼 빼드는 중국, 시진핑 장기 집권 기반 다지나? 중국이 반부패를 강조하며 다시 부패와의 전쟁을 전면화하는 분위기를 보이고 있으며 빅테크에 대한 규제를 넘어 공동 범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년 시진핑 주석의 3연임을 앞두고 장기 집권 기반을 다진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 LG전자, 차세대 격전지 로봇, 기술 경쟁 활활. 삼성전자는 서빙, 보행보조, 고객 응대 등 사람의 실생활을 파고드는 로봇의 일상화에 집중하고 LG전자는 비대면 수요 증가로 성장하고 있는 배송 로봇 시장에서 제품 개발과 상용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현대 엘리베이터와 로봇 물류 서비스 고도화로 향후 아파트 단지, 오피스 빌딩, 병원 등 로봇이 자유롭게 다닐 수 있도록 확대할 예정입니다. 로봇, 6G, 반도체 관련주가 주목됩니다. 이상 투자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